시아야. 아, 슝슝슝, 슝슝슝, 아, 아, 아이고 잘 먹어요. 아이고 잘 먹어. <laughs> 반은 배 좀. 이게 뭐야? 이렇게 맛없는 걸 주고 있어 나한테. 어? 아, 박시아 슝, 슝슝슝, 슝슝슝. 아, 옳지. 아이고 잘 먹어. <laughs> 아이고 잘 먹어. 어, 맛이 없어. 맛이 없을 수밖에 없어. 아니야, 이건 해야 돼. 자, 이거, 어, 넘기는 연습을 해야 밥을 많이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. 어? 아이고 아이고. 아, 아, 슝슝슝, 슝슝슝. 아, 아이고 잘 먹어. <laughs> 아이고 잘 먹어. <laughs> 맛이가 없지. 아이고 오물오물. <laughs> 아이고 이뻐. 슝슝슝. 따따따따 비행기 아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. <laughs> 아이고 또 먹고 싶어서 입을 벌려봤어. 어, 맛이가 없어. 어휴, 맛이가 없어. 자꾸 줘. 어, 아, 음, 맛이 없는 게 아니었어. <laughs> 입을 자꾸 벌리네 우리 애기. 중독성이 있지? 어, 그렇지. <laughs> 우리 애기 잘 먹네. 첫 이유식인데 잘 먹어요. 슈, 아이고. 어. 아, 이게 입맛에 맞아요? 딱 맞아요? 딱 맞아요. 입맛에. 입맛에 맞아요. <laughs> 아이고, 입을 자꾸 벌려. 먹고 싶어서. 음, 음, 빨리 안 줘서 그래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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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잠깐만. 아.